자, 여러분들 학습지 페이지 이십육 페이지고요. 어, 이전 영상에서 삼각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설명했었는데 그거랑 연결해서 삼각함수에 대해서 역함수를 다루고 그 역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다뤄보는 게 어, 연결이 될 것 같아서 중간에 있는 음함수의 미분이라든지 합성함수의 미분은 건너뛰고 이걸 먼저 설명을 할게요. 자, 삼각함수의 미분을 하고 삼각함, 어, 역삼각함수의 미분을 다루는 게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 박연미 선생님 수업 시간이랑 연결될 건데 적분이랑도 연결이 돼 있을 거예요. 우리가 여기 있는 y의 sin inverse x를 y를 y는 arc sin 또는 역, 어, 역함수 관계를 이용해서 x는 sin y 이렇게 표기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원함수를 이용해서 역함수를 다루고 이 역함수에 대한 미분까지 어, 도함수까지 구하는 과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함수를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지점은 뭐냐면 역함수가 존재할 수 있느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원함수에 대해서 역함수를 존, 역함수의 존재성을 설명하려면 결국에는 주어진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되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 아니야. 이런 주기성을 계속 가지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기 있는 어, 여섯 가지 유형에 대한 역삼각함수를 다루려면 정의역과 치역을 적절하게 잘라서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주어진 여러분들이 이십육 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정의역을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이 부분에 있는 것만 가져온다. 즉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 함수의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 파이, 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가 정의역이면 치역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 된다는 거죠. 여기 있는 정의역과 치역을 제한시킨 상태에서 역삼각함수를 생각할 수 있고, 역삼각함수를 여기다 그리면, 자, 정의역이 결국에는 역삼각함수에서는 치역으로 바뀌죠? 치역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여기 있는 치역이 어, 역삼각함수의 정의역이 되겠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래프를 보면 이분의 파이, 일이면 그놈의 역함수는 일, 이분의 파이 에 점이 찍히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점이 찍힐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그 역삼각함수의 그래프를 떠올리면 그림이 이렇게 연결된다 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sin x가 주어졌을 때 코시컨트는 sin x의 역수잖아요. 자, 얘는 이제 역수의 관계와 역함수의 관계가 전혀 다른 걸 의미한다라는 걸 확인해야 될 부분이고, 여기 있는 코시컨트는 사인의 역수이다 라는 거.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된다?
사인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일단 이런 주기성을 가지는데, 그럼 코시컨트는 사인의 역수잖아요. 역수를 생각해 보면 자, 얘는 일단 일 값을 가질 거야. 근데 이분의 파이에서 영으로 점점 가까이 갈수록 함수값이 영이잖아요. 그럼 영을 역수시키면 무한대가 되는데 영의 우극한 쪽으로 가까이 가니까 이렇게 정발산하지 않을까. 또한 마찬가지 방법으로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일 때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을 역수하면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여기서 영으로 가까이 가. 그럼 영으로 가까이 가면 함수값이 영인데 영의 왼쪽에서 가까이 가니까 걔를 역수시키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않을까. 즉 코시컨트 x는 sin x의 역함수니까 이런 모양. 그리고 여기는 점근선이 파이가 되겠죠. 마찬가지 방법으로 얘는 마이너스 파이 쪽으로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코시컨트 x에서 역함수를 취급한다는 얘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있는 주어진 코시컨트, 코시컨트에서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 대일이 되도록 자르면 보통 여기서 여기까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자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정의역은 뭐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인데 여기서는 영에서는 함수값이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영까지 열고 합집합 영, 이분의 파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또한 치역도 일보다 큰 부분만 생겨. 그래서 치역은 일보다 큰 거 아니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아까 했었던 거랑 똑같이 정의역이 결국에는 이놈의 역함수의 치역이 되겠죠? 합집합 이렇게 되고 이 치역이 역함수의 정의역이 되니까 다시 이렇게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놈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자, 여기서 지금 이분의 파이 컴마 일이죠. 그러면 일, 이분의 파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점이 찍히고 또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점이 찍혀. 그리고 점점 이분의 파이보다 값이 작아지면 일 값은 점점 커지죠. 그래서 여기가 작아지면서 일 값이 이렇게 돼. 또한 여기 있는 이분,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값이 점점 커질수록 여기 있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지니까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점점 값이 커질수록 이렇게 만들어진다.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가 코시컨트 x의 역함수, arc cosecant x의 그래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어, 역삼각함수의 미분을 다룰 건데요. 이 역함사, 역삼각함수의 미분을 하는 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 다 일단 설명을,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어, 역함수의 미분을 통해서 해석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어떤 역함수의 미분을 어떻게 했었냐면, 물론 선생님이 앞, 어, 이전 단원이었는데 여러분들 교육과정 내에서 다 배웠기 때문에 이놈의 역함수를 미분하고 여기 있는 값에 대한 inverse를 바로 넣어. 이거 분의 일이잖아요. 자, 얘를 바로 적용해 보자라는 거지. 그럼 sin inverse x를 미분하면, 자, sin을 미분해. sin을 미분하면 코사인에 얘를 통째로 넣어. sin inverse x분의 일. 그럼 얘는 코사인에 sin inverse x를 y라고, y라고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럼 코사인 y는 루트에 일 빼기 sin 제곱 y분의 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루트에 일 빼기 y를 뭐라고 볼 거냐면 sin inverse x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놈의 통째 제곱 분의 일이죠. 근데 보면 사인과 sin inverse가 만나면 여기에는 원함수와 역함수의 합성이니까 얘는 원래 그냥 x인 거야. 따라서 일 마이너스 x제곱 루트분의 일이다. 즉 sin inverse x의 미분은 얘가 된다. 근데 이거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어, 역함수의 미분을 통해서 역삼각함수의 미분을 구하면 좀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어, 음함수의 미분을 이용해서 어, 역함수의 미분을 할 수 있는데, y는 sin inverse x가 있을 때 얘를 통해서 x는 sin y고 얘를 음함수의 미분을 통해서 해석하면 일은 cosine y의 dy dx가 되고, 따라서 dy dx는 코사인 y분의 일이 되고 얘가 일 마이너스 x제곱 루트분의 일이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유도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사인 함수의 정의역을 잘라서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해서 역삼각함수를 다루고 어, 역삼각함수의 미분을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유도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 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거는 선생님 과제로 줄 테니까요. 여기 있는 박스 다 채워서 어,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 작성해서 사진으로 찍어서 올리면요, 선생님 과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특징에 대한 거는 쓸 필요는 없고요. 정의역, 치역 다 확인하고 그것의 역함수의 미분도 어, 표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 방금 앞에서 역사인 함수의 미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 루트분의 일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코사인 inverse x 요놈의 미분도 여러분들 다 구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다 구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이놈 구하면 일 빼기 x제곱분의 마이너스 일인 걸 다 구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 선생님 이걸 왜 언급하냐면 여러분들이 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거, 학습지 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표인데 이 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자, 결국에는 이것에 대한 등식을 sin inverse x와 연결해서 설명할 수 있는데 일단 빈칸을 채우면 이분의 파이 빼기 sin inverse x. 자, 여기 있는 밑에 있는 것도 여러분들 다 확인할 수 있는데 얘는 이분의 파이 빼기 탄젠트 inverse x, 얘도 이분의 파이 빼기 시컨트 inverse x거든요. 우선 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등식이 여러분들이 역삼각함수의 미분을 생각하고 활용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우선 이 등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얘 등식을 결국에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코사인 inverse x는 이분의 파이야. 자, 얘를 여기 있는 등식이 성립한다는 걸 이렇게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사인 알파는 x고 코사인 베타는 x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때 알파와 베타의 크기 합이 이분의 파이야. 그럼 결국에는 각에 대한 얘기니까 여기 있는 각을 언급하기 위해서 각이 표현된 사인을 이렇게 묶어주고 싶어. 사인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 아까 앞에서 사인 알파를 x, 코사인 베타를 x라고 한다고 그랬어. 그러면 얘는 x 곱하기 x고 여기 있는 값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자, 사인 알파가 x야. 자, 알파는 각이니까 직각삼각형이 알파가 있을 때 그놈의 사인이 x란 얘기는 일, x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 있는 게 일 엑스 제곱 루트. 마찬가지 방법으로 얘가 베타일 때 일 엑스면 얘가 일 빼기 x제곱이죠. 그럼 여기 있는 관계를 통해서 여기 있는 값이 뭐가 되냐면 코사인 알파는 루트의 일 빼기 x제곱, 마찬가지 사인 베타, 사인 베타도 루트의 일 빼기 x제곱이라고 유도할 수 있고, 그럼 얘는 x제곱 더하기, 자, 루트 루트 하면 일 빼기 x제곱이니까 계산되면 일이네요. 자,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야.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분의 파이가 되거나 이분의 오 파이가 되거나 점점점. 근데 여기 있는 알파나 베타는 뭐야? 역삼각함수의 치역에 해당되는 건데 사인의 치역과 코사인의 치역이 더해져서 이분의 파이, 이분의 오 파이, 뭐 이분의 구 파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를 생각해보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보통 치역을 이렇게 잡거든요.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이분의 파이다. 즉 여기 있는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증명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방법 말고 두 번째 방법은 어, 여기 있는 대수적으로 증명을 한 것보다 좀 더 직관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릴 건데 자, 뭐 여기 있는 A, B, C점 있다 그러보자. 자, 여기 직각일 때 얘를 알파, 얘 베타 각이라 그러자. 그때 여기 있는 길이를 C, A, B, 변의 길이라고 합시다. 그때 x라는 값을, x라는 값을 c분의 a라고 표현해 볼까요? 그럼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sin inverse의 c분의 a는 여기 있는 관계에 의해서 뭐라고 할 수 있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베타라고 할 수 있어. 베타. 그러니까 sin c분의 a가 되면 sin 베타잖아요. 또한 cosine inverse의 c분의 a라고 보면 얘는 주어진 삼각형에서의 관계에 보면 알파거든. 그럼 여기서 무슨 얘기 할 수 있냐? sin inverse x. 자, x를 c분의 a라고 한다 그랬지. 얘 더하기 cosine inverse의 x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자, 여기 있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직각삼각형에서의 두 각이잖아요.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분의 파이가 된다는 얘기야. 지금 뭐 했죠? 여기 있는 등식을 여기 있는 그림을 통해서 유도를 했다. 따라서 여기 있는 등식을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체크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이 등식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면 얘를 변형하면 sin inverse x는 이분의 파이 빼기 sin inverse x라고 할 수 있고, 얘는 등식이 성립하니까 양변에 같이 미분을 해도 등식이 성립해야겠죠. 그때 여기는 이분의 파이 미분하면 상수고 마이너스 sin inverse x 미분하면 일 빼기 x제곱 루트분의 일인 걸 다 앞에서 구했단 말이에요. 따라서 cosine inverse x의 미분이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sin inverse의 미분만 활용해서 바로 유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cosine inverse x를 유도했었는데 sin x inverse의 미분만 활용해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여기 있는 등식을 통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여러분들 학습지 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거 이 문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아직 코탄젠트나 어, 탄젠트의 미분을 선생님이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들 과제로서 확인하고요. 여기 있는 y의 도함수를 한번 구해 볼게요. 여기서 y의 도함수를 구하면 이 코탄젠, 코탄젠트 inverse의 미분을 통해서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분의 마이너스 일에, 자, 여기 속미분을 해줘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빼기 탄젠트 inverse 미분하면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여기 있는 게 x제곱분의 일 플러스 x제곱인데 얘랑 얘랑 약분되죠. 그리고 일, 일 하면 플러스 일이 돼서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빼기 뒤에 있는 이 값. 그래서 빼면 영이네. 즉, 요 놈의 미분이 영이다.